비어. 그 걸린다 그거. 100% 걸린다. 저 걸린다. 어? 깼네? 아, 개핀데. 먹혔네.
에코가 나오네. 더 밟았다.
에코 짤?
나이스.
어디 갔어?
더 밟았는데?
아, 누노블이 상대하기 쉽지 않은데. 야, 성강 맞지 않았어 방금? 오! 오케이, 짤.
나이스.
짤. 짤, 짤, 짤.
짤짤짤. <laughs>
헤드샷이 왜 이렇게 잘 맞냐? 어?
Are you real?
됐다. 오, I'm real. AR.
I'm 사봉디.
<laughs> 왼쪽 방향.
나이스.
둘 다 limit 써가지고 때리기가 쉽지 않아. 왠지 피해.
자리야 피.
하달.
곧 겐지궁 올 때가 됐는데.
아이고.
오케이, 나 됐고요.
어, 솜브라 잔다.
궁 있어. 오케이, 우리 궤도야. 공 쓰지 마! 아, 결국에.
아야, 야.
아,
나이스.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어? 오씨.
내가 나 됐으니까 이겼으면 됐어.
나 궁 있어. 겐지궁 내가 막으면 돼. 석양 키지 마.
알갈이었대요, 그냥. 죽었구나. 홍검턴 오기 전에 한 번 더 막았으면 좋겠다. 아이씨. 솜브라? 거점 조심.
왜? 있었어?
아니, 자리야 뭐야 이거. 어, 나이스. 야, 자리야 가면 말을 해줘야지.
어? 너가 당연히 군 줄 알았어.
아니, 너 말고 뒤에 있잖아. 안 하고. 힐! 힐!
아, 나이스 힐.
거점 내가 할게.
아,
거점짤?
한 대 맞고 방벽을 줘야 되는데. 야, 이거 본거 본다. 아, 성향 켰네. 내가 빨리 갈게. Nice.
아, 립, 립, 제발. 립신이야. 타이어 있어. 뒤로 빼봐.
겐지 실패.
Heal ban nice. 아, 이게 왜? 나이스.
타이어. 위에, 위에, 위에. 머리 위에.
아이고.
안 돼! 더 밟았다.
안 되나, 이거? 다리가 있는데? 다리가 있는데?
아이고. 자리야 봐.
아, 미안.
아니, 내가 죽은 게 잘못이지.
아, 못 자겠네.
미리, 미리, 미리 써야 돼, 미리. 하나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아니, 딱 숨어서 쓸라 그랬는데.
행이 잘해.
아이고.
난 딜을 왜 이거밖에 안 넣어?
아.
어, 겐지 갑자기 영? 야, 얘네 화물 안 밀고 뭐하냐?
아니, 어디 갔어, 다? 아, 죽었지, 참. 아, 맞네. 이러면 나도 솜브라 들 수밖에 없어.
아이 씨발.
자꾸 이렇게 할 거야? 오케이, 솜브라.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입구막 중일 거야. 해피.
자보히 해킹 완료.
야, 여기.
저 화물을 막자.
바티, 나이스.
여기 솜브라.
해킹 완료.
솜브라 짤 나이스. 아, 2층 빼고 봤어.
다음은
응.
안녕.
수면총 빠짐. 주먹 새끼야, 주먹. 주먹.
상대 솜브라 왔다.
막아보죠. 막아보죠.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여기 바티. 내려가, 내려가.
저 화물을 막아야 돼. 넌 이제 못 가.
야손 내가 뭐.
아, 나 왜 이렇게
Tengo que
와, 너 왜 이렇게 에임이 안 좋냐? 미안하다. <laughs> 진짜 졌다, 야, 씨.
겐지 잔다.
야, 화물 밀리냐?
파티도 아니야.
아, 뭐야.
근데 뭐 힐러랑 딜러는 내가 이득이지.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공 많다, 우리.
아이고, 아이고. 미안.
어.
저렇게.
하나 짤. 둘 짤. 네, 잘 먹었다. 궤도 잘 썼다.
다음에 봐. 해킹 완료.
또 궤도랑 뽕이랑 겹쳤네.
내가 먼저.
어이, 자네?
개잘제 뭐씨. <laughs>
어이, 이거 어떻게 지었지?
아,
야, 난 잔다 그랬는데 너 빨빨 안 와? <laughs>
¿Me extrañaste?
이 자리 먹어주지.
쫄맥이네.
아, 이거 너무 멀다. 멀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이걸 못 맞추네.
씨발, 그거 잡으려다가 내가 떨어졌다, 야.
왜 그랬어요?
미안하다. 야, 솔저한테 자리 먹힘 2층.
야, 저기야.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죄송.
아니야, 나왔어.
자리야 왔어, 자리야 왔어.
저 화물 움직이면 안 되잖아.
솔저 내가 밀어냈어. 어?
안 돼.
짤짤짤짤. 뭐야?
Apagando las luces.
오, nice, nice. Nice, nice. 탱. 탱부터, 탱부터.
거의 다 됐어. 이 정도.
뒤져, 이 새끼야!
상대 나감. 오!
자자, 자자, 자자.
그라시아스.
예.
아우, 힐러 너무 어렵다.
<laughs> 힐이 뭐야, 이거?
이겼잖아.
힐 뭐야, 이거? 난 딜이 뭐야, 이거?
최고의 플레이.
그래도 힐 밴을 많이 넣어서 그래.
왜 얘냐? 아, 리비언이네. 아, 아까는 근데 리얼 리비언인데 이번 판은 좀 짬 리비언.
잡았네.